원장님, 저 결혼한 지 30년이 넘었는데요. 사실 단 한 번도 그 느낌을 제대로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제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고백입니다. 어느 날은 60대 여성분이 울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남편 손만 스쳐도 아파요. 도망치고 싶어요. 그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폐경 이후 많은 여성들이 말하죠. 사랑은커녕 통증만 남았어요. 남편은 아직 원하지만 저는 피하고만 싶어요. 그런데요, 정말 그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다시 즐길 수 있습니다. 아니, 더 깊이, 더 뜨겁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변화들, 그리고 과학이 입증한 해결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느끼지 못했던 여자들, 그리고 거절당하는 남자들 모두에게 관계의 즐거움을 되찾아주는 비밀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절대 채널 돌리지 마세요. 이건 당신의 다시 시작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 느낌을 평생 한 번도 못 느꼈던 여성이 있었습니다. 남편과는 사이가 나쁘지 않았지만 잠자리가 고통이었어요. 몸이 아니라 감정까지 말라버린 것 같아요. 그분의 첫마디였죠. 그런데 단 12주, 딱 3개월 동안 필라테스를 했을 뿐인데 그녀의 얼굴이 확 달라졌습니다. 원장님, 저 처음으로 알았어요. 그게 이런 느낌이라는 걸요. 믿기지 않으시죠? 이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닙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뒷받침합니다. 터키 사카리아 대학 연구진은 성기능 장애 진단을 받은 여성들에게 주 2회 하루 1시간씩 12주간 필라테스를 시켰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운동하지 않은 그룹은 그대로였지만 필라테스를 한 여성들의 성기능 점수는 비약적으로 상승했죠. 단지 유연해지고 날씬해졌다는 수준이 아니에요. 질 근육이 단단해지고 골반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쾌감에 반응하는 감각이 되살아났죠. 필라테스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성적인 기능을 되살리는 과학적 훈련입니다. 우리 몸의 핵심 코어를 강화해 골반저근, 즉 사랑을 받아들이는 근육이 회복되면 통증은 줄고 감각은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몸을 사랑하게 됩니다. 감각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어요. 마음이 다치면 몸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꾸준한 필라테스는 몸의 자신감을 되찾고 감정까지 따뜻하게 열어줍니다. 지금 당신의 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필라테스를 통해 그 무너진 신호를 다시 세워보세요. 다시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원장님, 이 나이에 무슨 레이저 치료예요? 창피하게. 처음에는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요. 얼굴엔 주름 하나에도 민감하면서 왜 가장 중요한 그곳의 노화는 외면하시나요? 우리는요, 나이 들면 눈가 주름보다 더 먼저 아랫물이 마릅니다. 촉촉했던 그곳이 메말라 사랑이 아닌 고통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폐경 후 여성의 절반 이상이 성관계 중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이 마르면 감각도 사라지고 감정도 멀어집니다. 하지만 피부는 레이저로 되살리면서 왜 그곳은 방치하시나요? 질레이저 치료, 지금은 선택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권리입니다. 이 치료는요, 단순히 탄력을 회복시키는 게 아닙니다. 건조함 개선, 요실금 완화, 통증 감소, 질내 콜라겐 재생까지 당신이 잃어버린 여성성의 감각 전체를 복원시킵니다. 더 이상 아프니까 하지 말자가 아닙니다. 다시 느낄 수 있게 만들자로 바뀌는 겁니다. 요즘은 피부가 가득 산부인과에서 질레이저 시술을 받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30분이면 끝나는 시술, 통증 거의 없고 회복도 빠릅니다. 한 번의 치료로도 밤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하는 여성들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건 내 몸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그곳도 관리해야 진짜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얼굴에 바르는 크림보다 지금 당신에게 더 필요한 건 질 건강 회복입니다. 55세의 정미영 씨, 진료실에 들어올 때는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어요. 원장님, 전 그냥 여자로서 끝난 줄 알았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늘 움츠러들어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끊긴 상태. 통증 때문에 피했고 피하니까 죄책감이 더 심해졌고 결국 자신을 탓하는 악순환 속에 갇혀있던 분이었죠. 하지만 제가 제안한 건 단 두 가지였습니다. 주 2회 필라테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질레이저 치료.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운동 좀 한다고, 거길 치료한다고 내가 뭐가 달라지겠어요? 하지만 딱 8주가 지나고 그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원장님, 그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요즘 왜 이렇게 달라졌어? 얼굴이 환해졌어. 사실은 그날 우리가 다시 사랑을 나눴어요. 눈시울이 붉어져 말끝을 흐리던 그녀. 그 눈물엔 회복된 자존감과 되살아난 감각의 기쁨이 담겨 있었어요. 필라테스는 그녀의 몸과 코어 근육을 깨어나게 했고 질 레이저는 그녀의 통증과 건조함, 민감함을 되살렸습니다.
둘 중 하나만 했을 땐 부족했던 변화, 두 가지가 만나자 완전히 달라진 인생이 펼쳐졌습니다. 사랑을 나눌 때 다시 살 것 같다는 표현을 쓰는 여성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포기하지 않고 돌파했단 겁니다. 이 나이에 무슨이라며 스스로에게 선을 그었던 분들이 이 나이에도 다시라고 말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움츠러든 감각 다시 깨울 수 있어요. 잃어버린 여성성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상하게 요즘 우리 아내가 예뻐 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남편에게서 들었다는 말이었습니다. 정미영 씨는 울먹이며 제게 말했죠. 원장님, 남편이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눈을 마주쳐요. 그리고 제 손을 먼저 잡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몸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감정의 회복이고 존재감의 회복입니다. 한 여성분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원장님, 남편이 제 어깨에 손만 얹어도 저는 몸이 먼저 긴장했어요. 또 그럴까봐 두려움이 앞서니까 제 마음의 문이 닫혀버린 거죠. 그동안 많은 남성들이 제게 상담하러 옵니다. 원장님, 아내가 날 피합니다. 예전엔 그러지 않았는데 이젠 제가 다가가는 것 자체가 싫다고 해요. 여러분, 이게 바로 많은 부부가 겪는 현실입니다. 몸이 준비되지 않으면 마음은 더 멀어지고 마음이 멀어지면 몸은 더욱 다치는 악순환. 그 결과 부부 사이의 대화는 줄고 사랑 대신 침묵과 거리감만 커져갑니다. 하지만 남편들도 몰랐던 게 있습니다. 아내는 피한 게 아니라 고통을 참은 거였습니다. 말 못할 불편함, 입에 담기조차 민망한 건조함과 통증, 그리고 그것이 쌓인 자존감의 무너짐이었죠. 그런데 앞서 소개한 필라테스와 질레이저 치료로 몸의 회복이 시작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통증이 줄어들고 감각이 돌아오자 저도 모르게 남편 눈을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합니다. 여성의 몸이 되살아나면 그 감각은 곧바로 정서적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나도 여전히 여자로 살아있구나라는 자각이 생기고 그 순간 마음의 벽이 허물어지죠. 남성들의 반응은 더욱 극적입니다. 당신이 달라졌어. 예전처럼 웃어줘서 고마워. 아내의 변화에 감동받은 남편은 더 따뜻해지고 더 다정해집니다. 육체적 교감이 회복되면 대화, 스킨십, 배려가 따라옵니다. 이건 단순히 잠자리의 변화가 아닙니다.
부부관계 전체의 변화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다시 입 밖으로 나오고 같이 나이 들어가자는 다짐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 여러분, 부부가 함께 나누는 진짜 친밀감은 몸의 연결에서 시작해 결국 마음의 회복으로 완성됩니다. 관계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움직이면 다른 사람도 움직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어쩌면 그동안 너무 오래 참고 너무 많이 잃고 스스로를 포기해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한 발만 움직이면 관계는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선택하는 작은 실천이 당신의 부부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원장님, 그럼 저는 지금 뭘 하면 되죠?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꾸준히 아래 루틴을 단 2주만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몸도 감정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스텝 하나. 아침 10분 필라테스 루틴. 하루 10분 침대 옆 요가 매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케겔 운동과 브릿지 자세, 복식호흡 3분 루틴, 골반저근 강화, 혈류 자극, 심리 안정 효과. 꼭 아침 공복 후 또는 샤워 전에 하세요. 몸이 깨어나는 시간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스텝 2. 저녁 전신 마사지 그리고 감각 회복 루틴. 자기 전에 나를 만져주는 시간을 주세요. 따뜻한 수건으로 복부와 골반 부위 온찜질 5분. 코코넛 오일이나 전용 마사지 젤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 이때 거울을 보며 미소 지어 보세요. 뇌는 당신의 표정을 통해 감정을 회복합니다. 스텝 셋. 일주일에 한 번 나를 위한 병원 예약. 피부과만 가지 마세요. 여성의 성건강 전문 클리닉 또는 산부인과의 예약. 질레이저 상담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당신의 권리입니다. 통증이 있어요. 물이 너무 마릅니다. 그 한마디로 의사는 당신을 돕기 시작합니다. 스텝 넷. 부부 대화 루틴으로 감정 연결 다시 시작하기. 오늘 밤 짧게라도 진심을 말해보세요. 요즘 나 다시 잘 느끼고 싶어졌어. 당신이 다가오는 게 이제는 싫지 않아. 이 한 문장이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중단 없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속하는 겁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지금 돌보는 만큼 내일 반응해줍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이렇게 말하게 될 거예요. 이제야 진짜 여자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원장님, 이제는 거울 앞에 서는 게 두렵지 않아요. 정미영 씨가 저에게 말하던 순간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예전엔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마주하지 못했어요. 말랐던 몸, 굳어버린 표정, 그리고 여자라는 단어조차 어색했던 자신을 외면하곤 했죠. 그런 그녀가 지금은 립스틱을 고르고 속옷을 새로 사고 머리를 곱게 말리고 말합니다. 이젠 저도 다시 사랑받고 싶어요. 놀라운 변화죠? 하지만 그건 단지 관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삶 전체를 회복한 겁니다. 다시 걸음걸이가 가벼워지고, 다시 자신있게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고, 다시 식탁에 앉아 남편과 웃으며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나를 인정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엄마로, 아내로, 간병인으로만 살아왔죠. 그러는 사이 여자로서의 나를, 내 감정과 내 욕망을 너무 오래 눌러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나를 돌보는 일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몸을 관리하면 감정이 열리고, 감정이 열리면 관계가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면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누구나 말하죠. 나이 들면 성생활은 끝이다. 그런 거 이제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죠. 나이 들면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진실이 아니라 체념입니다. 그리고 그 체념이 쌓일수록 부부는 친구처럼, 친구에서 결국은 동거인이 됩니다. 하지만요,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부부의 성적 친밀감과 정서적 유대감은 젊은 커플보다 더 깊고 더 강한 만족감을 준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이젠 외모나 조건이 아니라 진심과 감정, 믿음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단언합니다. 나이 들어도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실제로 봤습니다. 72세 여성 환자분이 치료 후 이런 말을 남겼어요. 젊을 땐 몰랐어요. 지금이 훨씬 더 사랑이 깊다는 걸, 서로를 더 천천히 느끼고 마음까지 따뜻해진다는 걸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아니라 감정의 온도로 사랑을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진짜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필라테스로 몸을 깨우고 질레이저로 통증을 지우고 그렇게 물리적 조건을 회복하면 이제 남는 건 단 하나, 서로를 더 사랑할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삶을 다시 빛나게 만듭니다. 말없이 함께 마주 앉아 웃는 그 순간조차 다시 설레고 다시 기대되게 하죠. 여러분, 지금이 바로 당신 인생 이막의 친밀함을 열어야 할 시간입니다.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회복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당신의 태도입니다. 오늘도 나는 여자입니다.
그 한마디를 내면에서 되뇌어 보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다시 살아나는 중입니다. 어떤 여성은 말했습니다. 이젠 그 시절은 지나갔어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이 가장 슬픈 자기 부정이라는 걸 너무 잘 압니다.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느낄 수 있고 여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 가능성을 믿지 못한 채 조용히 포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셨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살아있고 당신의 감정은 반응하며 당신의 삶은 다시 피어날 수 있다는 것. 사랑이 두려운 분들, 혼자 울고 계신 분들, 관계가 식었다고 느끼는 분들, 자신을 더 이상 여자라고 느끼지 못한 분들, 그 모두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여자로서의 내 몸, 내 감정, 내 사랑을 다시 꺼내들 시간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사실은 딱 맞는 출발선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의 회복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필라테스를 따라하며 몸을 다시 깨우고 질 건강을 회복하며 감각을 다시 연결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이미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이제 한 걸음만 더 내디뎌 보세요. 댓글로 지금의 당신 마음을 남겨주세요. 저는 그 이야기를 꼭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면 좋을 누군가에게도 조용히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 한 사람의 인생도 당신처럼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다시 피어난 것처럼요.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었기를 마음 깊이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는 늘 여기서 당신의 이야기를, 당신의 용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아름답게 살아봐요.